자, 일곱 번째 강의. 오늘은 계단, 그 다음에 현관, 그리고 방 단면도까지 세 개의 구조를 한꺼번에 그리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평면도도 역시 백분의 일로 축척도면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 구조를 우리가 쭉 그릴 텐데요. 자, 이 그림이 좀 작으니까 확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절단선까지의 길이, 그 다음에 계단 끝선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을 확대했는데요. 자, 그림을 그리실 때 보시면은 우리가 제일 먼저 그리셔야 될 게 일 점 오 비 공간 쌓기 줄기초를 먼저 그리셔야 되거든요. 지금 이 그림에서 이쪽 부분이 현관 부분인데, 이 현관이 있는 쪽은 무조건 일 점 오 비 공간 쌓기 외벽용 기초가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벽이 없지만 실제로는 여기 벽이 있는 부분을 허물고 구멍을 뚫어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개구부라고 하는데, 이 개구부 쪽에다가 이제 문을 설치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무조건 외벽용 기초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실내에 있는 기초니까 내벽용 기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방 안으로 치고 들어온, 어, 절단선의 길이와 그 다음에 이 현관문의 중심선에서부터 여기까지 계단 끝선까지의 길이를 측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길이 측량 도구로, 어, 치수를 재봤더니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십오, 이십오 점 공이 밀리미터, 십 점 공일 밀리미터가 되겠죠. 예, 소수점 이하로 나와 있는 것들은 가급적 털어내시고 앞에 있는 치수들만 가지고 곱하기 백 해서 실측으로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부분 외벽용 줄기초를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내벽용 기초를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의 그 이해도를 돕기 위해서 방금 전에 봤던 평면도에서, 어, 계단과 현관, 그리고 내벽, 그 다음에 실내 방 구조까지 이르는, 어, 단면도 형태의 입체 그림을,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지금 보셨던 평면도를 절단했을 때 모양이 바로 이렇게 생긴 건축물입니다. 저희는 이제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은 아직 그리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관문도 그리는 방법이 나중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그리지 않겠습니다. 계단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그리는, 어, 보시는 그림이니까요. 앞에 보시면 여기가 지엘 땅이 되겠죠.
그리고 계단 한 칸의 높이, 지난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계단 한 칸의 높이는 기본 치수가 백오십 밀리미터다 했습니다. 조건이 주어지면 백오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백팔십 밀리미터가 될 수도 있고 백 밀리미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엘 플러스 마이너스 영선, 지엘에서부터 쭉 걸어와서 계단 한 칸 백오십, 계단 두 칸 삼백, 그래서 여기는 삼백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쭉 문을 열고 현관까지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삼백 밀리미터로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어를 중심선으로 바꾸고, 자, 선 그리기. 기초는 앞에서 다 그리는 방법을 연습하셨기 때문에 에, 제가 천천히 그리지 않고 대략 속도를 좀 내서 빨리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선 일, 오백, 이백, 오십, 백, 삼백, 이백. 자, 위로 넉넉히. 그 다음에 미러. 지엘선 잡아주시고 조금 넉넉히 빼주십시오. 자, 그 다음 평면도에서 이 내벽용 기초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은 여기 외벽용 기초와 내벽용 기초 사이 치수가 천팔백 밀리미터로 나와 있죠. 이 천팔백 밀리미터를 띄어서 내벽용 줄기초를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금 요령이 있으신 분들은 이 외벽용 기초를 활용하셔도 돼요. 자, 복사. 이렇게 외벽용 기초와 중심선까지 전체를 다 선택하시고 직교 모드 이용하셔서 천팔백. 자, 근데 이 외벽용 기초는 이 지정 부분이 천이고 내벽용 기초는 지정 부분이 팔백입니다. 그럼 양쪽으로 백 밀리미터씩 줄어들면 되겠죠? 스트레치 S가 단축키고요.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 녹색 점선의 선택 상자가 되겠죠. 그래서 녹색의 점선의 선택 상자로 이 오른쪽 부분에 해당되는 요 꼭지점을 포함하고 있는 요 부분까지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 아, 아무데나 지정하시고 방향을 왼쪽으로 살짝 밀어서 백 밀리미터. 그럼 오른쪽 부분이 백 밀리미터 줄어들었죠. 다시 스트레치. 이번엔 중심선에서 살짝 왼쪽 빈 공간에서 클릭 쭉. 반드시 이렇게 녹색의 점선 선택 상자만 스트레치에서 사용될 수 있어요. 클릭, 엔터, 빈 공간에서 클릭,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서 백 밀리미터. 직교 모드 반드시 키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내벽용 줄기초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은 평면도에서 우리가 앞에서 사백오십 밀리미터를 실내 높이로 잡았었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 확인하시고 어, 사백오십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평면도를 보시면은 여기는 실내예요. 그리고 여기는 현관이고 여기는 계단이고 여기는 땅선인데, 이 계단이 지금 보시면 사람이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옵니다. 그러다가 계단을 만나죠. 그럼 계단 한 칸을 딛고 올라서고 계단 두 칸을 딛고 올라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쭉 들어오겠죠. 어디까지? 문을 열고 현관까지 딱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랬을 경우 이 계단 한 칸의 폭, 그 다음에 이 계단 한 칸의 높이, 이게 얼마가 되냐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시험 조건에 계단의 높이값이 주어져 있으면 그 높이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무런 조건이 제시되어 있지 않으면 이 계단의 한 칸의 높이는 무조건 백오십 밀리미터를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계단의 폭이 되겠죠. 이거 자로 재시면 딱 삼 밀리미터 나와요. 그래서 삼백 밀리미터. 그 다음에 여기도 계단 한 칸의 폭, 음, 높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총 계단이 한 칸, 두 칸 올라오게 되니까 계단 한 칸 높이는 백오십, 두 칸 높이는 삼백. 물론 요 계단 폭이 삼백이기도 하고 땅에서부터 이 계단을 다 올라온 높이까지도 삼백이 됩니다. 그럼 이 삼백 높이에서 쭉 문을 열고 들어온 이 현관의 높이도 삼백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현관에서 우리가 신발을 벗고 거실로 올라가야 되겠죠. 이 부분을 현관턱이라고 하는데, 이 현관턱도 아무런 조건이 제시되어 있지 않으면 턱의 높이도 백오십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이제 방이 되겠는데, 여기가 다 백오십 밀리미터 올라간 사백오십 밀리미터 높이가 되는 거예요. 방도 사백오십 밀리미터, 거실도 사백오십 밀리미터. 그래서 저희가 지금 거실 높이를 사백오십 밀리미터로 정해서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백오십 밀리미터 거실 높이를, 어, 일단 지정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땅선에서부터 오프셋 사백오십 밀리미터 올려주시고 이 선은 안쪽으로 쭉 들여주세요.
그 다음 절단선의 위치, 계단의 끝선의 위치 잡아주셔야 되겠죠? 오른쪽 실내 안까지 들어가는 절단선의 깊이는 십 밀리미터, 그래서 천 잡아주시면 되겠고, 외벽용 기초에서 계단 끝선의 길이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천오백 밀리미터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프셋 이천오백, 천. 자, 오른쪽 절단선은 단면선 이로 바꿔주시고 트림으로 더 들어가 있는 부분 잘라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절단선 번개 모양 넣어줘야 되겠죠. 단면선 이 라인으로 직교 모드 끄시고 대략 트림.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계단 끝선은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갑니다. 일반 라인 말고 polyline으로 그리시면은 나중에 조금 더 편하게 그리실 수 있어요. 피엘. 자, 여기가 이제 intersection, 교차점이라는 osnap이 떠야 되는데, 캐드는 이렇게 중심선이나 숨은선 같이 끊어져 있는 부분은 선이 정말 없는 걸로 인식이 돼요. 그래서 그림을 조금 더 작게 축소시키고 마우스를 갖다 대면 osnap이 정확하게 잘 뜰 거예요. 클릭하시고, 자, 직교 모드 켜야 되겠죠? 계단 한 칸의 높이 기본값 백오십, 계단 한 칸의 폭 삼백, 또 계단 한 칸의 높이 백오십, 실내까지, 이 현관까지 연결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 이건 계단 끝선을 잡기 위해 했던 선이니까 지워주시고, 땅도, 땅선도 계단 끝선에서 지워주시고, 그 다음 이 선을 안쪽으로 이십 밀리미터 오프셋해서 들여주십니다. 자, 바깥쪽에 있는 요 계단선은요, 단면선 이로 바꿔주시고, 계단 같은 경우는 이제 기울기, 물매라는 것이 있죠. 자, 이 끝선에서 끝선까지 선을 이어서 계단 물매 설정해 주시고, 안쪽 선 선택하신 다음에 밑에 있는 끝점을 잡고 땅속 깊이 삼백 밀리미터 넣어 주십니다. 바깥쪽 선은 대략적으로 넣어 주시면 돼요. 꼭 삼백 아니셔도 되고요. 요렇게까지 완성이 되면 이 polyline으로 그려져 있는 선들을 explode X로 분해해 주십니다. 선이 이제는 붙어 있지 않게 끊어져 있게, 떨어져 있게 만들어 주시고, 계단 아래쪽 기초는 우리가 그렸던 이 기초 부분을 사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복사.
복사는 여기까지만 쓰십니다. 기준점 여기 잡고 요렇게. 그 다음 철근 콘크리트 두께 백오십, 오프셋 백오십 밀리미터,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머지 선들은 다 정리하시면 돼요. 이때 extend나 트림 쓰시지 마시고 필렛 명령어 사용하시되 반지름 값은 영인 상태로, 모드는 자르기, 이렇게 하시면 짧은 선은 늘어나고 긴 선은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물매선 필요 없죠. 지워주시고 다시 오프셋 백 밀리미터, 역시 필렛으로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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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이쪽은 실내, 거실 높이고 여기는 현관이죠. 그래서 어, 이 실내선은 내벽용 줄기초 있는 데까지만 그리시는 거죠. 나머지 이 선들은 절단선 있는 데까지 쭉 연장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요 마감선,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마감선은 실내 안쪽까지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현관까지만 놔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초 부분은 다 원통 기초로 한 번에 연결해 주셔야 되겠죠? 트림, 중심선만 빼고 선택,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림. 근데 이제 여기는 이 위쪽은 벽이 없죠. 벽이 있어도 뚫어서 현관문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벽 자체를 지워주시고요. 자, 여기 작은 선도 지워주시고요. 마감선 아래로 선이 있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시 또 이 내벽용 기초는 위쪽으로 뭐 더 있겠습니다만은 아직은 위쪽으로 저희가 더 그릴 게 아니기 때문에 선을 그려서 나머지 윗부분도 다 트림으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기초 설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 아, 앞쪽 너무 기니까 조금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 부분, 이 건물 외관 바깥쪽으로 있는 이제 계단 쪽 기초 말고, 어, 현관부터 실내까지 이 바닥 부분은 우리가 앞에서 그 방바닥 구조 그렸던 거랑 똑같이 바닥 단열재, 철근 콘크리트, 밑창 콘크리트, 잡석 다 넣어줘야 되겠죠. 오프셋 오십 밀리미터, 밑창 콘크리트, 오프셋 이백 밀리미터, 잡석. 그리고 이 실내 안쪽은 여기가 이제 콩자갈 다짐, 음, 바닥 단열재 들어가는 부분이죠. 오프셋 팔십오 밀리미터 바닥 단열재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십 밀리미터 장판지 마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특성일치 단축키는 엠에이죠. 마감선은 단면선 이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되면은 계단, 현관, 방 구조의 단면도를 다 기초로 잡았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땅선보다도 기초가 올라가 있어서 이 아래쪽 부분은 이제 붕 뜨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구조적으로 안정적이지 못하니까 땅선에서 선을 쭉 넣어 주시고, 당연히 콘크리트 부분은 잘라 주시고, 여기는 성토 다짐, 그냥 흙으로 메꿔주는 부분이죠. 이렇게 그리신 후에 특성으로 중심선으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인 구조가 완성이 됐습니다.